Crunchy 피스타치오 크림이에요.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 크림을 spread 형태로 만든 건데요. 고소한 피스타치오 향이 확 올라오고 부드러운 크림에 카다이프가 촘촘히 박혀있어 바삭하게 씹히는 식감이 매력적이에요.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라 자꾸 손이 가는데 이거 한 스푼이면 바로 중독돼요. 초콜릿 퀴노아 크리스피예요. 고열로 부풀려 바삭하게 만든 퀴노아에 다크 초콜릿으로 코팅한 스낵인데 다크 초콜릿, 퀴노아, sea salt 등 성분도 깔끔해요. 많이 달지 않고 겉에 박힌 sea salt가 맛의 균형을 잡아줘서 질리지 않고 계속 손이 가요. Schwartz Brothers의 크루아상 식빵이에요. 포장 열자마자 버터향부터 반칙이고요. 식빵인데 크루아상 결이 살아있어요. 살짝 구우면 겉바속촉 완성. 메이플 버터 발라주면 브런치로 딱이고 샌드위치용으로도 완벽해요. 식빵인데 왜 이렇게 맛있죠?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 라떼예요. 유기농 아몬드 밀크 베이스에 cold brew 커피, 코코넛, 히말라야 pink salt 조합으로 요즘 트렌드 다 들어갔고 여기에 유기농 피스타치오 버터와 카카오까지 더해져 슈퍼푸드 느낌도 물씬 나고요. 비건인데도 맛 밍밍하지 않고 디저트처럼 부드럽고 달콤해요.